안녕하세요, 하린입니다. 오늘은 제가 혼자가 아니라 게스트를 초대했습니다. 바로 사키님을 초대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국에서 생활을 하는 일본인이라는 공통점도 있고 모델 활동도 한다고 들었으니 저도 이야기를 많이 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자기소개부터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한국에서 생활한 지 사 년 차인 일본인 모델 사키라고 합니다.
사 년 차시구나.
네.
어떻게 한국에 오게 되시는 건가요?
저 대학원 나왔어요. 이 년 다니다가 이렇게 모델 일을 하면서 한국 외대 예.
어디 대학? 오, 혹시 뭐를 전공하셨나요?
번역이랑 통역.
와, 제가 배우고 싶은 분야인데 <laughs> 저도 한국어를 배우게 되고 나서 조금 더 더 그쪽에 관심이 생긴 것 같아요.
너무 잘하셔서 저 일본 사람인 줄 몰랐어요. <laughs> 한국 분이신 줄 알았어요.
아, 그러셨군요. 제가 실은 유튜브를 보고 왔어요.
아, 진짜요?
자취를 하시는 거를 보고 왔거든요.
아, 네, 네.
한국에서 생활하는 게 어떠세요? 고양이도 키우시죠?
네, 네. 자취하는 거 자체는 저는 너무 좋거든요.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바로 자취 생활을 했었다 보니까 이제는 너무나도 편안한.
아, 자취 생활 완전 선배입니다. 실은 일본에서는 자취 한 적이 없어요.
아, 진짜요?
<laughs> 처음 자취가 이제 외국이다 보니.
많이 고생하셨겠어요.
근데 이제는 저도 혼자 시간을 즐기고 <laughs> 그렇게 사는 것 같고 고양이를 키우는 게 더 부럽기도 해요.
조금 외로울 때도 있잖아요. 내 온전한 편이 없는 느낌이랄까요? 내 편이 있구나, 내 가족이 있구나 라는 게 있어서 진짜 좋아요.
아, 너무 좋다. 본가에서는 강아지를 키우거든요. 근데 뭔가 아직 혼자 키우기에는 용기가 안 나서 나중에 언젠가 좀 키우고 싶다. 고양이는 어떻게 만나셨어요?
고양이는 제가 옛날에 살던 오피스텔 쓰레기장에 있었거든요. 너무 귀여워가지고 가끔씩 간식을 챙겨주고 있었는데 뭔가 키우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돈장부터 먼저 사고 그 안에 간식을 넣고 들어갈까 했더니 너무나도 쉽게 들어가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쉽게 키울 수 있구나 하면서 데려왔는데 데려오고 나서가 정말 힘들었어요.
아,
다 좀 큰 고양이를 데리고 왔기 때문에 사람 손에 하나도 안 타가지고 친해질 때까지 좀 많이 오래 걸렸고 좀 까칠한 면이 있다랄까요?
아,
약간 좀 어려웠는데 근데 이제는 시간이 지나다 보면서 주인 바라기가 됐는데 그래도 사람 무서워해요.
아, 아, 진짜요?
네.
지내는 방이 왠지 네, 제가 그쪽에 돈을 많이 쓰는 것 같은데 <laughs> 혹시 그쪽에도 좀 얘기를 들어보고 싶어서.
브랜드에 고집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닌데 인테리어에는 저도 관심이 있어요. 화이트, 블랙이 좀 뭐랄까 시크한 무드로 하려고.
오. 자연스럽고 전 편안함을 위해서 식물도 사고 <laughs> 근데 고양이 있으면 더 난리 난다고 들었거든요.
확실히 고양이를 위한 인테리어가 돼요.
그 캣타워.
제가 향 같은 것도 신경 쓰고 싶은데 아무래도 고양이 몸에는 되게 유해하거든요. 좀 포기해야 되는 부분도 많은데 근데 이렇게 이쁘니까 아깝지 않다?
<laughs> 사가면서 소파도 샀는데 고양이들이 엄청 많이 묻어요. 또 하다 보면 또 고양이가 눕고, 근데 포기했어요.
저도 본가에서 레트리버를 키우다 보니 나갈 때 일단 덜덜을 하고 집에 오면 먼저 갈아입어야 돼요. 인스타도 봤거든요. 혹시 모델 활동은 어떻게 시작하셨나요?
모델이 되겠다 그런 게 아니었거든요. 아, 한국에 가고 싶다. 취업 준비를 하면서 승무원 준비를 하다가 안 됐었거든요. 코로나 때문에. 어릴 때 꿈이 승무원이었다면 두 번째 꿈이 뭔가 한국에서 또 일을 하는 게 제 꿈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가기에는 워킹홀리데이 비자도 안 되고 어쩌지 하다가 아 그냥 대학원에 가버려 하면서 대학원에 간 거였거든요.
오.
대학원에서 이 년 동안 공부를 하다가 우연치 않게 하나씩 하나씩 들어오고 그렇게 시작됐어요.
촬영할 때 뭐 꿀팁
진짜 중요한 촬영이 있다 하면은 건강하지 않는 방법인데 이십사 시간 전부터 저는 아예 물 끊어요. 자기 전에 목욕하고 땀 빼고 자면은 붓기가 빠져 있으니까 그만큼 좀 갸름해져 있다?
가지고 음.
이건 이런 거? 제가 목욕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쿠팡에서 접이식 반신욕 그거를 사가지고 그래서 이, 삼 일에 한 번씩 아직도 해요. 네.
한국이랑 일본에 살면서 다르다고 느꼈.
장점부터 얘기를 하면은 인프라가 잘 되어 있다. 일본보다 확실히. 제가 일본의 나고야 쪽에서 좀 오래 살았었는데 나고야가 엄청 시골이 아니잖아요. 그래도 뭔가 버스라든지 대중교통은 한국이 훨씬 더 잘 되어 있고, 처음에 제가 놀랬던 부분이 한국에 시간표가 없는 거예요. 버스 정류장에. 언제 온다고 라고 했는데 한국이면은 칠 분이면 오잖아요. 아무리 기다려도. 근데 그래서 아 필요 없구나 했고, 일본은 다 여기서 여기까지 어떤 버스를 타고 어떤 지하철을 타고 해야 된다 그런 거를 알려주지 않아요. 한국은 그게 다 검색만 하면 바로바로 뜨니까. 제가 자취를 오래 했잖아요. 한국은 확실히 식재료 같은 거는 요리를 하기엔 조금 비싼 감이 있는데 공과금은 진짜 싸다. 일본에 비하면. 일본 전기세 하나만 해도 한 달에 사, 오만 원 나왔는데 공과금이 진짜 싸고 인터넷도 너무 싸고 약간 생활에 필요한 그런 필수 항목이 좀 저렴하게 절약된다. 그리고 인간관계도 되게 좀 시원시원한 느낌이 있어서 편해요.
어, 혹시 친구가 많으시나요?
많지 않아요.
아, 그래요? 네. 한국인 친구 많아요? 외국인 친구 많으세요?
처음에는 <laughs> 한국인 친구가 많았었거든요. 근데 제가 오랫동안 이제 한국 생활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 향수병이 오더라고요. 제가 한 삼 년 차부터인가? 학생 때는 뭐 한국인 친구가 많았지만은 지금은 오히려 일본인 친구랑 많이 놀러, 놀러 다니면서 그러니까 일본을 느끼고 있다라고 해야 되나?
아, 그러면 둘이 같이 있을 때는 뭐 일- 당연히 일본어로, 그쵸?
네. 네, 일본어로, 일본어로.
한국에 있었지만 일본어로.
<laughs>
네. <laughs> 그쵸? 지금 저희 이 상황이 일본인 둘이 이렇게 한국어 이야기하는 것도 웃기긴 하지만, 네. <laughs> 일하는 목적으로 처음에 와다 보니 학교 생활도 안 했었고 주변에 외국인 친구가 없기도 해요.
음.
일본인 모델을 지금 처음 해보는 거 같고.
아, 외로우면 언제든지 고민 털어놔요.
<laughs> 아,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너무 좋다.
<laughs> 네.
너무 좋은 언니가 생겼다.
한국뿐만 아니라 외국에 살면서 아무래도 저희는 일본인이잖아요. 일본인 디엔에이가 있으니까 유지되는 거는 같은 나라 친구인 것 같아요. 예. 단점, 또 장점이자 단점이었던 게 그 식재료, 식재료가 좀 자취하기에는 아직까지 한국은 다 좀 대연이라거나 아 조금만 사고 싶은데 이게 안 돼서 그런 부분이 조금 불편해요.
그쵸? 둘 다 있어야죠. 저도 이거는 정말 건강합니다. 두부 가격이 보고 저는 처음에 깜짝 놀랐습니다. 대신에 배달이 잘 돼 있다.
맞아요.
맞죠?
배달이 되게 좋아요. <laughs> 배달은 되게 감사해요.
<laughs> 일본에서는 배달을 시키면 괜히 비싸고 맞아요.
<laughs>
배달비만 해도 아, 그렇다면 그냥 사는 게 낫다 해서 사람들이 많이 안 쓰거든요.
쿠팡 회원이다 보니까 그게 진짜 좋아요. 자기 전에 주문했더니 아침에 와 있고.
아침 일곱 시 전에 오는 거.
예.
이제 이거에 익숙하다 보니 마트 갈 필요는 없잖아. 근데 안 가게 되더라고요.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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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어차피 인터넷으로 필요한 만큼만 주문하면 되니까 해서.
혹시 차를 갖고 계시나요? 저도 실은 차가 없는데 아무 불편함이 없습니다.
맞아요. 오히려 차가 있으면 더 불편할 것 같아요. 집에 있으면 엄마랑 또 마트 가야 되고 누군가 도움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서울에 살고 있으면은 그냥 모든 일을 다 혼자서 아무 문제 없이 해결이 되니까 아무 불편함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나중에 선택을 할 수 있다면 일본에서 앞으로 살고 싶어요? 한국에서 앞으로 살고 싶어요?
아... 아직까지는 저는 사실 한국에서 사는 게 더 편하거든요. 편한데 일본도 좋아하다 보니까 제가 태어난 나라에서 죽고 싶다.
음, 아.
일본만의 그런 좋은 부분도 있잖아요. 일본만의 따뜻함도 있고 해서 그런 것도 가끔 그리워질 때가 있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는 한국이 좀 더 살기 편하고 제가 또 하고 싶은 일도 하고 행복하게 지내고 있는 게 한국이다 보니까 한국에서 네, 살고 싶어요. 네.
앞으로 계획이나 목표 같은 게 있으세요, 혹시?
앞으로는 제가 되게 다양한 거를 배웠었거든요. 물론 모델 일도 지금처럼 계속 하고 싶지만은 제가 일본에서는 일본어 교육을 전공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일본어 교육도 되게 재밌게 했었고 제가 취업을 안 하고 바로 한국에 왔고 대학원에 오면서도 또 한국어 공부를 좀 더 하다 보니까 이제는 뭔가 직업이 하나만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어서 되게 여러 가지 직업이 있으면 재밌을 것 같다라는 생각으로 일본어 강사도 해보고 싶고 번역이라든지 번역 쪽으로도 해보고 싶어가지고 앞으로 다양하게 활동하고 싶어요. 네.
언어 공부를 되게 좋아하신 것 같고 한국어도 할 수 있고 일본어 할 수 있는 이 장점이 좀 많아가지고 너무 좋은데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일본에 아, 언젠가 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실제로는 안 갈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은 저는 솔직히 한국에서는 할 수 있는 게 많은데 일본에서는 약간 한국어를 살리더라든지 장점이 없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한국에 있으면은 일본어 강사로서도 괜찮을 것 같고 또 통역, 번역도 제가 일본인으로서 가지고 있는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인데 일본은 좀 모르겠어요.
지금 혹시 그러면 한국에서 그런 활동은 안 하신 건가요?
<laughs> 비자 때문에 못하고 있고.
비자 문제가 아주 까다롭습니다. 정말 저도 골치 아프거든요. <laughs> 모델 활동 쪽으로도 뭔가 만약에 이렇게 앞으로 또 도전해보고 싶어요 라는 게 있어요.
회사가 있어도 거의 프리랜서식으로 했었다 보니까 제가 스스로 기회를 잡아, 잡으러 가야 되기 때문에 고생이 많거든요. 뷰티 모델로도 좀 많이 도전하고 싶은 욕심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뭐 제가 해보고 싶은 촬영 같은 것들이 있으면은 할 수 있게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laughs>
한국 생활을 하면서도 이거를 아직 안 해봤다. 앞으로 이거 꼭 해보고 싶다.
호기심이 많긴 많은데 음식에 대한 호기심은 별로 없는 거예요. 못 먹어본 것들이 많거든요. 콩국수 먹어봤어요?
콩국수 좋아요, 저는. 진짜 맛있어요.
그럼 올해 여름 무조건 도전.
네, 저는 음식에는 실은 일본이랑 한국이 비슷하기도 해요. 먹는 거를 좋아해서
찜질방 가보셨어요? 찜질방 너무너무 가보고 싶어요. 저는 아직 안 가봤어요. <laughs>
무조건 가보셔야 된다고 생각해요. 조금 여기서는 멀긴 하는데 네. 하남 스타필드에 찜질방이랑 수영장이 같이 있는 장소가 있거든요. 워터파크처럼 되어 있고 그 옆에 되게 깨끗하게 깔끔하게 찜질방이 있어요. 처음에는 그렇게 시작하는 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많이 가보셨나 봐요.
건내 찜질방도 가봤고 예쁘게 꾸미고 있는 찜질방도 가봤고 예쁜 찜질방이 요즘 진짜 만화방처럼 되어 있거나 캡슐 호텔 같이 되어 있거나 음식도 피씨방처럼 나오는 데가 진짜 많다고 들어.
아, 음.
뭐 계란 식혜만 아니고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아, 좋아할 것 같아요.
네.
하남, 하남 가보겠습니다.
네, 하남 스타필드 추천합니다. 또 추천하는 거 있으면 댓글에 달아주세요. 네, 저도 궁금합니다. 네. <laughs> 여행을 혹시 많이 가보셨나요?
한국에서 여행은 그래도 좀 다녀봤어요. 제주도 빼고.
어, 어, 제주도 빼고.
제주도 진짜 가보고 싶은데 고양이가 또 있다 보니까 되게 긴 시간 동안 가지를 못했었어가지고 강릉도 가봤고 춘천도 가봤고 부산, 대구, 포항, 경주, 구미, 청주 하면서 네, 좀 많이 다녀봤어요.
어, 거의 대부분 스팟을 다 가보셨네요.
네.
음, 저는 제주를 추천하고 싶어요. 저도 한 번만 가봤, 오키나와를 아직 안 가봤거든요. 아. <laughs> 차를 운전하시는 친구랑 가는 걸 좀 추천하기도 해요. 그래야 정하는 시간 안에서도 다양한 곳을 좀 갈 수 있다라고 하나? 흑돼지가 맛있더라고요.
뭐 올해 안에 제주도 가는 거를 목표로 하겠습니다.
어, 목표로. <laughs> 좋다.
<laughs>
<laughs> 공감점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일단 목욕을 좋아한다 하는 것도 그렇고 어. 음식 값이 비싼다고 하는 거는 실은 한국 분들이 좀 안 느끼는 분들 많기도 하, 해요. 어, 그래요? 이게 우리가 살아도 기본이니까 하니까. 이번에 이렇게 얘기를 나누면서 어떠셨어요?
일본 분이신지 처음에 몰랐었거든요. 하린이라는 이름 자체가 일본에서 그렇게 흔한 이름이 아니고 한국어도 되게 잘하시고 하다 보니까 아, 이쁜 한국 분이신가 보다 했는데 일본인이라고 해서 좀 충격을 마- 받았었는데 근데 또 얘기를 하다 보니까 역시나 일본인끼리 공통점도 있었고 반가웠어요.
그쵸?
요즘은 되게 일본 친구를 보면 제가 너무 반갑거든요. <laughs>
혹시 그런 거 가보셨어요? 외국인 모임 같은 거?
아니요, 저 그런 모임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했어요.
혹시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아이에스에프피요. 네.
아이에스에프피군요. 저는 이엔에프제이거든요. <laughs> 그런 거에도 관심이 있는데 아직 못 가는 분들.
근데 좀 제가 언니로서 라고 하는 게 좀 그렇지만은 걱정돼요. 이렇게 이쁜 애를 이상한 의도를 가진 애가 그런 데는 많다고 들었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서 혼자 보내지는 못하겠다.
그러면 언니한테 소개를 받는 게 낫겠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예, 그게 제일 안전해요.
아, 아무리 외국인 모임을 해도 <laughs> 저는 할 수 있는 게 일본어랑 한국어밖에 못 해가지고 외국인 친구들이 영어가 할 수 있다. 어? 그러면 그냥 영어로 하시더라고요, 얘기를.
음.
영어로 배워야 되나 생각이 도 들기도.
아니요, 아니요. 여기는 한국이잖아요. 그들이 한국어로 배우셔야 돼.
<laughs> 그러면 열심히 한국어를 더, 더 공부하도록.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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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laughs>
<laughs> 저도 이렇게 좀 얘기를 하는 게 좀 재밌었고 너무 고맙기도 하고요.
음.
혹시 만약에 좀 기회가 있으면 또 나중에 같이 뭐 일할 수 있으면 저도 좋기도 생각해서
그럼요. <laughs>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네.
한국에 살면서 되게 좀 힘든 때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럴 때 또 일본인끼리 다 같이 힘을 모아서 행복하게 한국에서 잘 지낼 수 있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게.
오늘 되게 좋은 자리 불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사기뉴스. 아, 자, 오늘 제가 이렇게 게스트분도 모시고 이렇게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항상 제가 혼자 얘기하잖아요. 대화를 하고 하는 게 좀 긴장되기도 했는데 너무 재밌었습니다. 공감할 수 있는 부분도 많았고 일도 물론 열심히 하지만 저도 한국 생활에 대해서도 좀 열심히 살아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어, 오늘 정말 재밌었고요. 영상을 재밌게 봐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